지금 저희는 여기 현위치가 여기거든요. 요 길로 나무 숲길을 걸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모자를 안 써도 될 정도네.
양옆으로 나무가 있어서 걷기 좋습니다. 또 오른쪽엔 이렇게 강이 있습니다. 아, 이 길 좋다. 시원하네.
시원하다. 우리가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 안 걸렸어.
맞아. 몇백 보밖에 안 걸리네.
여기까지 가는 거 얼마 안 걸리네.
이렇게 돌아도 얼마 안 된다.
그러네. 1시간이면
연안 부분? 점심 먹고 잠깐 걷기 좋네. 거의 반은 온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전세 냈어.
특히 오늘이 평일이라서 더 그런 것 같아. 저희는 지금 C에 와 있고 이제 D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D 쪽은 이 길이 아니라 여기로 갑니다. 오늘 그냥 우리 빨래방 갈까? 의암호. 물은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요렇게 오는 데까지는 한 2, 30분이면 옵니다.
한 2000보.
네, 2000보.
저희는 다시 걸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너무 더워가지고요. 도서관으로 지금 피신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가까운 청소년 또 도서관이 있더라고요. 근데 청소년 도서관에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춘천시립 청소년 도서관이고요. 청소년 도서관이라서 성인들은 못 들어가나 <laughs> 그렇게 어처구니 없는 생각을 해봤는데 당연히 성인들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3층 학습실 지금 이용하려고요.
저희가 춘천 시민이 아니어가지고요. 이런 걸 발급받았어요. 주민등록증을 맡겨놨기 때문에 갈 때 꼭 찾아가야 돼요. 성인들이 더 많아. 성인들이 뭐 이렇게 다 열심히 뭘 공부를 하실까?
여기 춘천도 아주 치열합니다. 치열하게 사시고도 계세요.
아, 저희가 셀프 빨래방에 왔다가 지금 저거를 건드렸습니다. 아, 이런 낭패가 있나. 이거를 너무 이렇게 이쪽으로 붙이는 바람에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20만 원에 협상을 한번 시도해 봤는데 20만 원 갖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저 바지를 가르셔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아, 여보세요? 아, 제가 밖에 전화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그 지붕에 연결되어 있는 빗물받이 같은 것도 수리 같은 것도 해주시나요 혹시? 빗물받이 이런 것도 혹시 수리 같은 것도 해주시나요? 네, 찌그러졌어요. 근데 이게 뭐 그냥 빗물받이는 아니고 이렇게 뭐 함석으로 이렇게 뭐 절곡하고 휘고 뭐 이렇게 만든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빨래 하러 왔다가 이런 사고를 당하게 됐는데 오늘 아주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처음이니까.
네. 근데 이게 초반에 우리가 이런 일을 겪어서 앞으로 조심할 수 있게 된 거지. 그냥 몇십만 원에 해결되는 일이니까 다행스럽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 간판 안 박은 게 어디야. <laughs> 지금 아저씨가 1시간 안에 여기 와보시기로 하셨거든요. 지금 전문가분이 오셨습니다.
얘 이거 들면은 다 부러져요.
네.
공사가 마무리가 돼서 마음이 편합니다. 똘똘이가 사고를 쳤지만 그 업체를 빠르게 찾아내가지고 그나마 빨리 마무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빠르게.
네.
저도 편합니다. 다행이에요. 진짜 비싸게 빨래 한번 했어요.
<laughs>
차가 높다 보니까 그 높이를 우리가 좀 생각하지 못한 점이 있었지.
사람 안 다치고 몇백 깨질 수도 있는 거를 30만 원으로 이제 방어한 거지.
두 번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바보다. 이서냉면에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빨리 나온다.
엄청 빨리 나옵니다. 깨가 엄청 많이 들어가고 이 무피클, 오이, 이게 엄청 맵답니다. 달맵상, 달콤한 거 매콤하고 상큼하고.
<laughs> 고기는 안 매워 보이는데.
매워. 보시죠, 녹색 야채가 많이 들어갔다는 거. 맛있어. 느끼하지 않고 고기 냄새 전혀 안 나고 만두가 5,000원이고 이게 7,000원이거든요. 저렴하고 맛있고.
조합이 너무 좋다.
괜찮지? 자, 저희는 본격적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점점 매워지네. 저는 다 먹었고요. 거의 먹었네요, 언니.
이게 먹을수록 엄청 매워요.
거의 다 먹었을 즈음에는 입이 얼얼해. 여기 맛집으로 인정? 인정. 오케이. 자, 오늘의 숙소는 춘천 시민공원 저희 도착했고요.
아, 지금 저런 사람들 때문에 욕을 먹습니다. 여기 주차장에서 저러고 있어. 아, 저렇게 공영 주차장에서 밖에다가 취사 금지인데 왜 그러는 거야? 저러니까 캠핑카가 다 싸잡아서 욕을 먹습니다.
저 사람들이 문제지 우리가 문제야?
그러니까.
여기는 춘천 시민의 숲 주차장입니다. 저 뒤로 소양강댐이 보이실 거예요. 저 뒤로 소양강댐 보이시죠? 여기는 굉장히 넓습니다. 어저께 잘 잤고요, 조용히. 여기 보시면은 전기차 충전기도 있고 식당이랑 매점도 있습니다. 저쪽에 카페도 있고 펜션도 있고요. 저기가 매점, 저쪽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여기 있고요. 여기 또 있어요. 취사는 당연히 안 되고 스텔스 차박 하시기에는 최적의 환경이에요. 저희는 이제 원주로 이동을 할 생각입니다. 우동도 커. 돈가스 장난 아니죠? 30cm 될 겁니다. 이건 한 20cm. 아, 놀랍다 진짜.
이거 자르는 데만 거의 1분 걸려.
이건 앉아서 자를 수도 없어.
이 크기가 느껴지시나 모르겠다.
듬뿍 찍어서 행복해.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합니다. 너무 맛있어. 스프는 뭐 알죠, 이 맛?
네.
옛날 옛적에 우리가 즐겨 먹던 스프. 너무 맛있어. 우동 5,500원? 대박. 이건 대박이야. 맛있어. 소스를 듬뿍 찍어주세요. 입에 넣어주세요. 이 맛이죠?
진짜 맛있어. 똘똘이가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돈가스는 좋아하더라고요.
우동도 맛있어. 큰일이네. 벌써 배부릅니다. 큰일 났어요.
저희가 이만큼이나 남겨가지고요. 포장을 해가려고 하는데 이런 포장 용기가 있어요.
셀프바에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소스를 다 먹었다고 하니까 이 소스 따로 챙겨주셨어요.
그래서 가져왔어요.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항상 생각하지만 두 끼는 먹을 수 있어요.
맞아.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도 했고 소스도 아주 친절하게 따로 이렇게 포장해 주셨고 우동도 다 먹었고 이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이곳은 반구공원입니다. 1, 2주 만에 완전히 완벽 적응했고요.
너무 재밌어? 아, 여기 아주 신세계입니다. 여기는 광장시장보다 더, 이런 데가 있었다니 놀랍네요.
그러니까.
아주 건강한 느낌이에요. 내 몸이 정화되는 것 같은 느낌.
<laughs> 난 여기 원주에 오면은 여기 꼭 와봐야 된다고 생각해.
그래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먹어보십시오. 맛집 맞습니다, 진짜.